아, 심심한데 유튜브나 봐야겠다. 어? 전부 다 재미없잖아. 식상하고 노잼이었던 기존의 채널들 싹 잊어주십시오. 미친 외모와 텐션으로 차별화된 채널 김재원의 즐거운 세상. 일. 이 세상 외모가 아니다. 얼굴 천재. 오징어 꼴뚜기 같은 얼굴만 가득했던 기존의 유튜브 인젠 잊어주십시오. 신도 반할 치명적인 외모, 풍순위 선정, 잘생긴 스트리머 순위 일 위, 꼴뚜기들 사이에서 빛나는 한 마리의 싱싱한 물고기, 얼굴 천재 김재원. 이. 노잼도 살려낸다. 방송계 마술사. 사람들이 기피하는 재미없는 똥게임, 하지만 김재원이 한다면 영상 내내 이어지는 미친 리액션, 적절한 드립의 사용과 뛰어난 방송 진행 능력, 방송계 마술사. 이렇게 남녀노소, 동물, 외계인, 크툴루, 천사, 악마, 괴수, 울트라맨, 저 받아서 기쁜 거, 파인애플, 집주인까지 좋아하는 이 완벽한 방송인 김재원을 특별히 오늘만 기존 만원에서 일 원 할인된 가격 천구백구십구 원으로 별 할인, 추가로 함께 있으면 이 단 합체를 할 수 있는 방송인 게렌 포함. 이뿐만이 아닙니다. 먹이 대용으로 줄 수 있는 특제 카레 열 개까지 싸그리 다 구천구백구십구 원.